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호와 함께 동두천시에 있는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에 다녀왔습니다. 매주 월요일은 정기 휴무이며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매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운영을 합니다. 회차별로 들어갈 수 있는 인원수가 정해져 있어서 예약하고 가셔야 됩니다. 관람료는 아래 표를 참고해주세요.
이거 돌
저희는 경기도민이라 이천 원에 들어왔습니다. 일 층은 공룡과 화석을 테마로 꾸며져 있었습니다.
여기 먼저 이렇게 가는 거야.
편백나무 놀이터에서 공룡의 화석과 알들을 발견하는 그런 활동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.
뭐 찾을까? 뭐 찾고 싶은 거 있어? 나는 이거 찾고 싶다, 이거. 수호는?
나는 이거.
이거? 왕머리? 그래, 왕머리 찾으러 가자. 봐봐, 이렇게거든? 왼쪽에 있대, 왼쪽. 어. 봐봐, 나왔다. 머리 나왔다. 머리 거기 있다. 거기 뭐 있나 보다. 이거 뭐야?
그렇게 공룡 화석을 찾고 공룡이 되었습니다.
우와, 공룡이다.
이 층은 땅속에 있는 개미집을 본따 만든 놀이터가 있으며 자연에 대해 배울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오. 돌려, 돌려, 돌려. 그래, 가볼까?
또 별자리랑 그리스 로마 신화 같은 것들을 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
아.
오늘도 잘 놀았다. 그치? 수호야?
여기까지!